오늘은 우리나라 1등 소통 전문가로 알려진 김창옥 집사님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소통하면 가장 먼저 생각이 날 정도로 유명하신 분이지만 어릴 적 아버지와의 소통은 불가능에 가까웠다고 하는데요. 아버지를 보면 늘 답답했는지 대화를 회피했던 이유는 아버지가 청각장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구보다 성숙된 가정 속에서 교육을 받았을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반대이니 참 아이러니하죠. 집사님께서 처음 교회를 접했던 어린 시절엔 자매를 보기 위해 교회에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6개월을 열심히 다녔으나 교회에 대한 흥미가 떨어지면서 더 이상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1학년이 되었고 우연히 부흥회를 참가하면서 헌금에 대한 설교를 듣게 되었습니다. 설교 내용인즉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보물을 항아리에 숨겨서 묻어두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그 밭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여 전 재산을 지불하면서 밭을 사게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어릴 적 단순한 흥미의 대상이었던 신앙이 이제 보니 인생 모든 것을 주어서라도 얻어야 하는 귀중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후 비슷한 시기에 하나님을 알게 된 5명의 친구들과 함께 기도와 찬양 집회를 몇 년간 하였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대학교에 갈 무렵엔 재수라는 시련을 겪게 되면서 신앙은 조금씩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는 대학부와 청년부가 분리되어 운영되었는데 청년부에 들어가는 것이 자존심이 상했는지 홀로 시간을 보내고 싶었다고 합니다. 내 자신이 가치가 없는데 없어져야 하는 것이 아닌가 라는 극단적인 생각도 하였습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모습을 숨긴 채 밝은 모습만 보여주었던 집사님도 심리적으로 너무 힘들었는지 자살 시도까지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선 세상의 외톨이가 되어버린 집사님에게 환상을 보여주셨고 결국 그 은혜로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이후 신앙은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고시원 총무를 하면서 성악 쪽으로 대학을 준비하였고 입시 원서를 넣기 하루 전 집사님께서는 이런 기도를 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오는 것만으로도 기적입니다. 만약 합격을 시켜주시면 제가 주님을 위해 이 능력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깊이 감추어 두었던 좋지 않은 생각도 동시에 들었습니다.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떨어지면 마음대로 살래. 순간적으로 나쁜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하나님의 뜻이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온다고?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전능자라 할지라도 중요한 결정 앞에선 결국 극명하게 돌변하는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게 된 것이었죠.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과 독대하는 심정이었습니다. 원서에서 떨어질 것이 뻔하니 결정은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짐을 했습니다. 제 분수에 맞는 신학대학을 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순결한 것을 드리면 좋겠지만 온전한 것이 아닌 불량품 같은 나의 신앙일지라도 받아주세요. 참 누가 보면 떠밀려서 하는 결정처럼 보였겠지만 결과는 아이러니하게 대학 합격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집사님은 하나님의 은혜로 경희대학교 성악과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집사님은 대학교에 입학한 이후 공고 출신이라는 핸디캡과 함께 피아노를 다룰 수 없다는 큰 제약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기본 베이스가 전혀 없는 상황에서 동료 친구들과의 경쟁은 쉽지 않았죠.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는 것이 싫어 과하게 힘이 들어가 있는 목소리를 정확하게 짚어주셨던 교수님을 만나게 되면서 노래 속에 내 삶이 녹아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후 교회 중창단에 가입하여 소그룹 강의를 시작하였고 실력을 인정받아 서울여자대학교 특강을 나가면서 기독교 개론 수업의 담당 교수까지 되었습니다. 집사님의 강의 방식은 간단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과 신뢰관계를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쉽게 설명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처음으로 돌아와 아버지와의 소통 문제는 해결이 되었을까요? 사실 결혼도 늦게 하고 아이도 늦게 낳으면서 아버지와의 소통 문제는 끊임없이 발생하였습니다. 강사로 유명해진 어느 날 치과에서 전화 한 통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임플란트를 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비용을 낼 의향이 있냐는 것입니다. 그렇게 흔쾌히 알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전화를 끊으려고 하는 순간 아버님이 아들과 통화하고 싶다고 바꿔달라고 제스처를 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소리가 들리시지 않는데 어떻게 전화를 한다는 거지? 마치 천국에서 걸려온 전화를 받듯 천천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의 첫 마디는 다름 아닌 미안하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집사님께선 그 순간이 마치 하나님이 나에게 전하는 목소리 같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 이후 아버지와의 관계는 천천히 회복되었습니다. 마음이 바뀌게 되니 아버지의 뒷모습도 아련하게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집사님은 하나님과의 소통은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집사님은 통성기도를 오랫동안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부르짖은 다음 주님의 음성은 듣지 못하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고요한 시간 속에 주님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세상과 소통하며 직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전하시는 집사님을 응원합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 강사일이 원활하지 않지만 앞으로는 상황이 나아져 오프라인으로 집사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